제가 병원비로 무려 100만 원을 쓰고 왔거든요. 이유 없이 항상 피곤하고 무기력하다? 뭘 먹으면 소화가 안 돼서 배가 불편하다? 몸이 아프고 불편한데 건강검진은 다 정상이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 1초도 놓치지 마세요. 이 고민의 근본적인 원인을 제가 100만 원짜리 검사로 샅샅이 파헤쳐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검사 받으러 갑니다. 좀 떨리는데요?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웰니스에 미친 선생님들이 있는 기능의학 병원이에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게 바로 기능의학이거든요.
식이과 출신이세요?
맞아요.
아,
그래서 저 나름대로 식단도 여러 가지들을 해봤어요.
음, 음,
저탄고지도 하고 카니보어도 해보고 요즘에는 거의 안 나긴 하지만 이게 완전히 없어지진 않더라고요.
음, 위산저하도 상당히 있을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지금 보면 요즘 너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그 가스를 차면서 얘들이 2차 대사산물을 내거든요. 그게 brain fog도 일으키고요. 아직 피부 트러블 많지 않은데 피부도 뒤집게 할 수 있고 알러지도 만들고 두통, 탈모, 우울 다 만드니까 유해균은 잡는 게 좋아요. 또 요즘 20대들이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너무 안 좋아서 대사율이 떨어지거든요. 기력이 없고 피곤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고 70, 80, 90 이렇게 되면 다 필요 없고 건강한 게 최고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지금부터 build up을 해야죠.
이렇게 제가 가진 모든 불편함과 제가 해봤던 노력들을 상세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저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요즘 이렇게 소화 안 되고 피곤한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몸이 한 번 망가지면 다시 되돌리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저도 2년 전부터 관리를 해서 이 정도인데 만약에 관리를 안 했었으면 얼마나 참담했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래서 제가 병원에 가기 전에 저랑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인스타그램으로 질문들을 받았어요. 그 중에 몇 가지를 선생님께 대신 여쭤봤습니다. 이분도 저랑 좀 같은 질문을 하셨는데 자도 자도 피곤하고 운동을 해도 피곤하대요.
비타민이나 미네랄 결핍 있을 수도 있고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일 수도 있고 장 문제일 수도 있어요.
일단 와서 상담을 해보는 게 좋겠네요.
네.
이분들은 보통 어떤 검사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기본적으로 혈액 검사 그리고 소변 유기산 검사, 그 정도가 제일 미니멀한 검사예요. 근데 만약 여기 선생님처럼 해산물 좀 좋아하면 중금속 봐야 되고 내가 뭐 알러지 검사 해보고 싶다 그러면 그건 이제 기호성으로 추가하는 건데 하지 않더라도 밀가루, 생우유, 계란 흰자만 제한해도 좋아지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 다음 아까 말했던 면역검사 이런 거는 저는 정말 피곤하면 맨날 방광염 걸려, 입술 터요, 뭐만 하면 대상포진 또 걸렸어요, 이런 사람들은 해보는 게 좋아요.
장 건강을 어떻게 해야 좋아지게 할 수 있는지.
장이 안 좋은가 보네요. 이런 분들을 일단 식단 리뷰 제일 중요하고요. 뭘 먹고 있는지, 예, 그게 범인이 거기 있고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미생물 검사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뭘 먹었는지. 그럼 무월경인 사람들은
식단에 문제가 있거나 강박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거나 체중 감량을 반복적으로 했거나 다낭성이 있거나.
보통 대사가 완전 꺼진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여성 호르몬 쪽 대사가 조금 이제 셧다운 된 거죠. 근데 그거를 잘하면 살아나요. 근데 우리 몸 입장에서는 이거 생리하고 임신하고 정상적인 과정을 돌릴 수는 없겠는데 해서 쉬고 있는 거지, 공장을 닫은 건 아니어서.
피부 트러블이 많이 심해져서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받고 싶은데 그 지연성 알러지 검사에 대한 여부들이 좀 많더라고요.
네.
이게 좀 신뢰할 수 있는 거다.
제가 이 검사를 임상에서 한 지가 지금 10년이 훨씬 넘었는데 검사해보면 음식 제한 잘하면 정말 좋아져요. 분명한 거는 장이 안 좋은 사람이 알러지도 심하게 생기거든요. 결국은 다 세트예요. IgG는 당연히 도움되죠. 근데 할 수가 없다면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설탕, 과당류, 단당류, 밀가루, 유제품 제한이 어려우면 생우유까지만 제한하고 계란 흰자만 제한해도 좋아지는 경우 많아요.
그렇게 말씀 주신 게 가장 많이 발견되는 애들인 거죠.
네, 제가 봤을 땐 70.
맞아요. 저도 이제 유제품 끊어봐라. 이제 요거트 되게 많이 드시잖아요.
맞아요. 특히 요즘 그릭 요거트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네.
그게 여자들한테 특히 안 좋아요. 유방에 혹 있거나 자궁에 혹 있거나 난소에 낭종에 혹 있는 분들은 저는 이 제품 완전 제한.
아, 그런 분들은 완전 제한까지 가고.
네, 요거트 너무 건강하잖아. 요 개념에서는 벗어나는 게 맞다.
그게 채소도 좀 같은 원리인 것 같아요.
사실 채소에 옥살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건강한 사람은 괜찮아요. 현미경으로 보면 벌레 있겠죠. 안 깨끗한 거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한번 살짝 익히거나 데치거나 볶으면 훨씬 좋긴 하죠. 근데 건강한 사람들은 원칙적으로 이런 거는 다 이겨내야 돼요.
어때요, 여러분? 진짜 들어보니까 우리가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내가 먹는 게 곧 내 몸이라고 하잖아요. 일단 첫 번째는 설탕, 과당, 가공식품, 나쁜 기름, 술 최대한 멀리하기. 요거는 여러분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그래도 몸이 안 좋다 하시면 자, 두 번째 밀가루, 유제품, 계란 요거 세 가지 한번 끊어보세요. 왜냐면 지연성 알러지 검사에서 한국인 70%가 이 세 가지가 가장 많이 나온대요. 저도 다이어트 코칭하면서 정체기인 분들께 그릭 요거트랑 계란 요 두 가지 일주일만 끊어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럼 진짜 신기하게도 정체기가 뚫리고 체중이 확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본인도 모르고 있었던 숨은 알레르기였던 거죠. 계속 계속 버티다가 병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때 우울증이랑 좀 그런 걸 진단을 받고,
그게 2023년이구나.
네. 그래서 그때 한번 휴직을 했어요. 휴직을 하는 동안 몸에 대해 공부를 많이 하기 시작했죠. 이제 운동도 시작하고 먹는 것도 더 잘 챙겨 먹고 하다 보니 나 같은 사람들을 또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단순히 살만 빼는 다이어트가 아니고 정말로 이 사람들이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내면까지 좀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삶을 좀 계속 꿈꿔왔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막 공부를 엄청 하다 보면서 제가 기능의학 쪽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재밌죠? 예.
네, 이런 채널들도 막 찾아보고 하다가 좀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쵸. 최적의 건강을 찾아서 최적의 식단을 하면 좋지만 저는 사실 더 중요한 게 최악만 피하고 나머지는 내 몸이 건강하게 만들어서 그런 걸 해독하고 쓸 수 있게 만드는 게 훨씬 중요해요. 식단 제한을 메인으로 가게 되면 약간 강박장애처럼 식단 식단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최악, 누가 봐도 안 좋은 거, 젤리, 뭐 초콜릿, 단 거, 최대한 그런 걸 줄이면서 기본적으로 내 몸을 해독도 잘 되고 대사도 잘 되는 몸으로 만들어 놓는 게 훨씬 중요해요.
완전 같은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치료식 개념으로 봐야 되는구나.
너무 힘들 때는 그렇게 해야죠. 뭐 해도 안 될 때는.
네.
예.
네, 그래서 저도 carnivore를 그때 이제 해봤던 거였거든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팽만도 진짜 안 일어났고 케톤 수치도 다 재봤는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가스 찰 게 없으니까요.
네.
미생물이 발효시킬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좋구나. 근데 진짜 평생은 못하겠다. 그러면 나는 가끔 뭐 라면도 먹고 하겠지만 애초에 입맛이 좀 바뀌었어요.
그쵸. 건강식이 맛있어졌죠.
네.
네.
횟수가 줄어드니까 이게 음식도 즐기게 되고 오히려 몸도 그렇게 반응이 없고 훨씬 좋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라면을 1년에 한 번도 잘 안 먹어요. 그러니까 라면을 엄청 좋아했고 어릴 때부터 그렇게 키움 당했는데 맛이 없어요.
음.
지금은 기본적으로 건강식이 엄청 많아요. 근데 내가 이거를 해놓고 나니까 되게 자유한 거예요.
음. 네.
옛날에는 참아야 됐었는데 사이클을 돌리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죠.
너무나 제가 공감하고 진짜 지향하는 바예요.
그리고 저도 운동 진짜 싫어했거든요. 내가 환자들한테 하라고 했는데 안 할 수 없다. 저 지금도 밴드 끼고 있잖아요.
어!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나름대로 운동도 하고 지금 식단도 잘 하고 있는데 왜 이 복부팽만이 안 없어질까? 그게 제 이제 고민이었어요.
다들 나만 이상한가 이렇게 오는데 아니요, 지금 한국인들이 다 그래요. 우리가 하루 세 끼를 다 먹어도 칼로리는 충분해요. 근데 영양소가 없는 식단을 많이 하잖아요. 너무 잘 아시죠?
네.
옛날 사과랑 지금 사과랑 엄청 다르다. 다 엄청 달죠.
달아요.
과일 안에 비타민, 미네랄보다는 당도, 과당이 제일 중요한 상태가 돼서 검사해보면 영양 결핍 패턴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다비님은 어떨지 궁금해요. 식단 잘하셨다는데. <laughs>
약간 떨리는데요?
네.
이렇게 긴 상담을 하고 이제 검사를 하는데요. 저는 궁금한 것도 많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많아서 이것저것 검사를 좀 많이 했어요. 아까 기본적으로 추천해주신 혈액검사랑 소변유기산 검사했고요. 제가 피로가 잦다고 하니까 NK 면역수치 검사했고, 장 건강이 궁금해서 장내미생물검사 추가하고, 어떤 음식이 나랑 안 맞는지 지연성알러지검사랑 내 몸에 해한 건 없는지 중금속 검사까지 이렇게 해서 107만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 제가 오픈 이벤트 할 때 간 거라서 이 금액이 많이 저렴하게 한 가격이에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신기한 이 고압산소가 있어서 한번 해봤는데요. 고압산소가 뭐냐면 이 통 안에 들어가서 대기압보다 높은 2에서 3기압 정도까지 올리면 체내의 산소 농도가 거의 10배까지 올라가거든요. 이때 세포가 재생되고 염증, 부종 완화에도 정말 효과적이래요. 그래서 요거 받는 동안 완전 꿀잠 잤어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 가장 궁금한 제 성적표를 공개해야겠죠? 오늘은 검사 결과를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지금 처음 진료를 받은 지 4주 정도 지났거든요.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카제인, 우유, 계란즈 다 나왔는데 수치가 높을수록 알러지를 많이 일으킨다고 보면 돼요.
네.
영양사시니까 더 잘 아실 텐데 이런 음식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계란이랑 유제품 사실 두 개 나오면 되게 힘들긴 한데 이거 한번 봐주세요.
계란 진짜 많이 먹었는데.
글루텐이 안 나오긴 했거든요. 그래도 밀가루나 글루텐은 제한을 해주셔야 돼요. 장 증상이 있으실 때는. 혈액검사는 전반적으로 단백질 수치가 꽤 좋아요. 간 수치도 너무 좋고 신장 수치 너무 좋고 요산 수치도 좋고요. 이건 심혈관계 염증을 보는 건데 이것도 수치 괜찮아요. 위는 많이 안 좋네요. 위산 저하 심한 편.
그래서 팽만이 일어났군요.
네, 애삽이나 레몬즙 같은 거 먹으면 소화 잘 된다는 느낌? 그런 게 이제 낮은 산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산도를 높여주는 음식들이 도움이 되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위산 보충을 좀 해주는 게 좋아요. 빈혈도 없고 소변 기본적인 검사도 괜찮아요. NK라고 해서 아주 쉽게 우리 몸의 면역 수치를 보는 거거든요.
네.
지금 784 정도니까 치료할 정도는 아니지만 NK를 올리려면 잘 자고 잘 먹고 스트레스 안 받고 운동하면 올라갑니다.
네.
다행히 바닥은 아니에요.
네.
유익미생물이 남들은 30% 가지고 있는데 다비님은 63% 정도 가지고 있어요.
네.
유해균 많아서 좋네가 아니라 우리 장은 되게 다양하고 생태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조화로워야 되거든요.
네.
조화로워요, 안 조화로워요?
안 좋아.
안 조화롭죠. 이러면 장에 문제가 생깁니다. 장 같은 경우에는 많이 심하진 않지만 약한 장누수, 위산 저하, 대사 저하가 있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일단은 장 치료 먼저 해보죠. 많이 나쁜 사람들 많은데 많이 나쁘지 않아요.
됐던 것보단. 지연성 알러지 나온 음식들은 우선은 제한하고 한 몇 달 정도 제한해봐요.
3개월.
3개월? 나중에 아예 괜찮아지기도 하나요?
알러지가 완전히 소실되진 않아요. 99였다가 한 70? 당분간 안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도 이거를 주식으로 많이 먹는 거는 권하지 않는다.
위산저하 가지고 계신 분들 진짜 많죠, 요즘.
너무 많아요.
고기 잘 챙겨 먹기 전에 받았었으면 어땠을지 좀 궁금해졌어요.
안 좋았을 수도 있어요.
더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고기 애청자라서.
저도 그래서 고기를 다들 드셔라 했는데 잘 안 챙겨, 일단 저희 엄마부터 안 챙겨 드세요. 맨날 계란이랑 두부만 드시는데.
편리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다 똑같아요. 걱정하지 말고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짜라란. 진짜 이렇게 많은 검사 결과지가 있어요. 예상했던 대로 저에게는 위산 저하가 나타났고요. 장 건강도 약간은 좋지 않았어요. 다행히 염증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 유해균과 유익균의 균형이 잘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대망의 지연성 알러지 검사. 저에게 안 맞는 음식이 뭐가 나왔냐면 진짜 슬픕니다. 너무너무 슬퍼요. 카제인, 우유, 계란, 흰자, 염소우유, 양우유, 송어, 크랜베리, 은행나무, 겨자씨, 브라질 호두, 캐슈너트, 강낭콩, 호박, 완두콩 이렇게 나왔는데 한국인 70%가 나온다는 계란과 유제품이 저도 나왔습니다.
저 계란이랑 요거트, 치즈 진짜 좋아하는데 일단은 이 결과 보고 잠시 끊고 있어요. 하지만 그 외의 지표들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간, 신장, 인슐린, 심혈관, 갑상선, 부신, 성장호르몬, 빈혈 이런 수치들이 다 좋게 나왔어요. 제가 평소에 좋은 고기를 드시라고 정말 강조를 많이 하잖아요. 제가 고기랑 생선을 메인으로 정말 열심히 먹고 있는데 이 다른 지표들을 보니까 이것까지 안 먹었더라면, 이 고기랑 생선을 안 챙겨 먹었더라면 얼마나 수치가 나빴을지 식습관 개선 덕분에 옛날보다 훨씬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큰 돈을 지출하면서까지 검사를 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맛있는 음식도 행복하게 먹고 여기저기 돌아다녀도 지치지 않는 그런 강인한 체력, 즉 활력 넘치는 삶을 살고 싶기 때문이거든요. 단순한 다이어트를 넘어선 정말 생기 있는 삶 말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듯 몸이 한번 망가지면 다시 되돌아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는 회사 다닐 때 식습관이 너무 망가져서 위랑 장이 다 망가졌었고 뭐 먹기만 하면 가스가 차고 배가 빵빵해지니까 먹는 게 두려울 정도로 힘들었었거든요. 지금은 엄청 좋아졌지만 그래도 가끔 생기는 이 불편함까지 완전히 없애버리고 싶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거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건강하신 분들은 계속 건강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지금 어딘가 불편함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검사를 받아보시고 개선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아주 흥미로운 계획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공부하고 제 몸에 실천하다 보니까 해외에는 어떤 웰니스의 삶이 있는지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2026년 내년에는 해외로 나가서 외국에는 어떤 식재료가 있는지, 어떤 웰니스 문화가 있는지 직접 경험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퇴사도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변화가 필요한 시기라고 느껴지더라고요. 1년 동안 여러 나라에 살면서 장도 보고 요리도 해먹고 여러 액티비티도 해볼 예정이에요. 제가 원하는 생기 있는 일상을 먼저 경험하고 여러분께도 그 활력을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에 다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